안녕하세요. DDR 부동산연구원의 서영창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수지가에 택지를 구입하려는데 지목이 임야입니다. 그래서 이때 개발행위 허가에 대한 여러 가지 사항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저수지가 내려다 보이는 비도시 면지역에 택지를 개발하여 분양한 대지, 이 대지의 지목은 임야이나 사실상 농지입니다. 대지에 건축 신고를 하려고 하니 그 진입로 너비가 4m 이상이고 포장되어 있지만 사유라서 걱정이 됩니다. 만약 불허한다면 불허에 대응할 방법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답변. 경치가 좋은 곳에 개발된 택지에는 대부분 사유인 내외부 도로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자체가 기부채납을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곳에 개발업자 또는 현 도로 소유자가 통행을 막거나 허가청이 배타적 사용수익권의 제한을 판단할 자신이 없어 간혹 사용승낙을 요구하는데 다음과 같이 대응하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이 대지의 지목은 임야인데 산지관리법 시행령 별표 4에 의하면 임야의 단독주택을 건축하려면 소유권이 있어야 합니다. 자기 임야여야 한다는 것이죠. 이곳은 국토계획법에 의한 보존관리지역이므로 단독주택 이외에는 지자체 조례에 허용행위가 위임되어 있는데 이 지자체 도시계획 조례에는 카페 등 음식점이 허용되지 않고 공장 등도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지자체 도시계획조례 별표 18에 보면 상세하게 나와 있죠. 그리고 지목이 임야이어도 준보전산지이므로 허가 기준 및 허용행위 등은 산지관리법에 없습니다. 또한 사실상 농지이므로 임목, 경사도 등은 산지관리법을 적용하지 않고 개발행위 허가 기준을 적용하는데 단독주택은 대형 건축물 또는 특수한 건축물과 달리 진입로 규정이 까다롭지 않고 배수로 규정 이외에 어려운 제한이 거의 없습니다. 산지관리법 시행령 별표 4에 보면 산지전용 허가 기준의 적용 범위와 사업별, 규모별 세부 기준에 1호 마목 11호에 보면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1호에 따른 단독주택을 축조할 목적으로 산지를 전용하는 경우에는 자기 소유 산지일 것이라고 이렇게 이용에 아예 명시되어 있죠. 그래서 소유권을 확보해야만 허가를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비도시 면지역은 건축법에 접도 의무가 없습니다. 법제처 12-0559에 6권에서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용도지역에 따른 개발행위허가 기준은 적용되기 때문에 개발행위허가 운영지침 3-3-2-1에 의하면 1000제곱미터 미만의 단독주택 및 일종 근생은 마을 안길 및 농로로 허가가 가능하므로 또 별도의 너비 기준은 없으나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너비 3m 내외의 통로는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개발행위허가 운영지침 3-3-2-1에 이렇게 돼 있죠. 다음 각호 원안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이의 도로 확보 기준을 적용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러니까 5000제곱미터 미만은 너비 4m가 있어야 되는 것이 원칙인데 이제 이런 예외를 두고 있죠. 차량 진출입이 가능한 기존 마을 안길 농로 등에 접속하거나 차량 통행이 가능한 도로를 개설하는 경우로서 농업, 어업, 임업용 시설, 그리고 부지 면적 1000제곱미터 미만으로서 제1종 근린생활시설 및 단독주택을 건축하는 경우에는 너비가 4m가 되지 않아도 기존의 마을 안길이나 농로로 허가가 가능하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진입로가 만약에 이제 개설된 게 아니고 기존의 마을 안길을 말합니다. 마을 안길이 사유이면 그 소유자의 배타적 사용 수익권의 포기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공로인 경우에는 굳이 사용낙을 받아오라갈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택지를 분할 매각한 곳의 내외부 도로는 배타적 사용 수익권이 제한된다고 대법원이 지난 50여 년 동안 계속해서 법리를 세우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대법원 2018-253-420 등 판례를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
이런 사유인 현황 도로가 수도권 등 고가의 토지를 제외한, 수도권은 고가이기 때문에 허가 때 기부채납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지방에 있는 지자체들은 이런 도로를 기부채납 받으면 건설과 비법정도로 팀 등에서 이걸 도로를 유지 관리하려니까 굉장히 귀찮거든요. 그래서 기부채납을 받지 않아 버립니다. 그래가지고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지목이 도로로 바뀌고 포장돼 있어도 사유로 남아 있으면 분쟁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물론 잘 모르니까 그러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면 세 번째, 이런 택지 분양 내에, 그러니까 택지를 조성해서 그 안에 이제 분할해서 매각한 그런 곳에는 이제 내외부 도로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2차선 도로로부터 택지까지 연결되는 그 도로, 또 택지 내부를 분할했기 때문에 내부에 있는 도로, 내외부 도로는 원칙적으로 배타적 사용 수익권이 제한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이런 현황도로가 있다면 이제 무상통행권인지 주위토지 통행권인지를 이제 가려봐야 되겠지만, 수분양자에게는 민법 220조의 무상통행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법원 판례 법리에 의해서 배타적 사용 수익권이 제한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조건에 맞아야, 요건에 맞아야 되지만, 그런데 이 민법 220조의 무상통행권은 양 당사자 중 어느 하나의 소유권이 변경되면 소멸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주 맹지가 되는 건 아니고요. 민법 220조의 무상통행권은 소멸되지만 219조에 의한 일반 원칙에 따른 주위토지 통행권은 성립할 수 있으니 그 요건을 맞춰야 되는데, 그 요건은 크게 세 가지인 겁니다. 첫 번째, 맹지 소유자가 유일한 통행로일 때만 요구하는 겁니다. 내가 다른 쪽으로 통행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편리하다는 이유만으로 다른 사람에게 양보해달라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쪽에 길이 전혀 없기 때문에 옆 땅 소유자에게 길 좀 양보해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다.
두 번째는 양보받은 사람의 피해가 최소화돼야 되기 때문에 신설되는 도로는 또는 또 상대방한테 피해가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 허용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도로는 개발행위 허가에서 이미 너비 4m로 분양업자가 개설해서 수분양자들에게 제공한 도로이고 이미 포장이 됐고 지목이 도로로 바뀌어서 일반 공중의 통행로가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도로를 그대로 이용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피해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 양보하는 상대방 피해가 최소화되어야 하고 현재 토지의 용법대로만 허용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위토지 통행권은 이 세 가지 제한이 있다는 것이죠. 이 요건에 맞아야 된다는 겁니다. 대법원 판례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분할 또는 토지의 일부 양도로 인하여 공로에 통하지 못하는 토지가 생긴 경우에는 그 포위된 토지를 위한 통행권은, 그러니까 맹지 토지의 통행권은 분할 또는 일부 양도 전후 종전 토지에만 있고 통행에 대한 보상 의무가 없다고 하는 민법 220조의 규정은 직접 분할자 또는 일부 양도자 당사자 사이에만 적용되고 포위된 토지 또는 피통행지의 특정 승계인에게는 적용되지 않으며 특정 승계인의 경우에는 위요지 통행권에 대한 민법 제219조의 일반 원칙에 돌아가 통행권의 유무를 가려야 한다라고 대법원이 오랫동안 이렇게 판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한 필지를 이렇게 분할하다 보니까 둘 중에 한 필지는 도로에 닿고 한 필지가 맹지가 됐다면 그 맹지 소유자는 도로에 닿은 다른 필지 소유자한테 길을 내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이 말입니다. 공짜로. 이게 무상통행권입니다. 다만 그 공짜 통행권은 소유자가 바뀌어버리면 없어지고 민법 219조에 의한 주위토지 통행권, 그러니까 유상통행권 요건에 맞으면 허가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그 마을 안길, 그러니까 현황도로라고 볼 수 있는 이 사실상 도로는 소유자라도 일반 공중의 통행로가 된 것은 막을 수 없는 겁니다. 대법원 2020-280326 등에서 여러 곳에서 판례들이 있습니다.
분양업자가 아닌 매매, 경매 등으로 도로 소유권을 특정 승계한 자, 앞에서도 나왔지만 무상통행권은 당사자끼리만 있지 소유자가 바뀌면, 그러니까 매매, 경매 등으로 특정 승계되는, 소유자가 바뀌면 그 권리가 없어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특정 승계한 자도 취득 당시에 도로임이 외관으로 명확한 경우에는 배타적 사용수익권이 제한되고, 그 제한은 도로로 사용되는 지상만이 아니라 지하에도 사용승낙이 필요 없다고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에서 법리를 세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배타적 사용권 제한의 물적 범위 2016-264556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 토지 소유자가 그 소유 토지를 도로 이외의 다른 용도로 제공한 경우에도 적용된다. 또한 토지 소유자의 독점적 배타적인 사용수익권의 행사가 제한되는 것으로 해석되는 경우, 그러니까 소유자의 그 배타적 사용권이 제한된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지하 부분에 대해서도 배타적 사용권이 제한된다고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대법원 전원합의체에서 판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도로는, 지금 이런 도로는 택지 분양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 내외부 도로는 배타적 사용권이 없고, 그러니까 소유자가 나만 쓰겠다, 너희들은 쓰지 말라고 막을 권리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막으면 이제 민법상 불법행위가 되고, 또 민법 소송을 할 수도 있고, 또 형법상 일반교통방해죄가 해당되는지도 검토해 봐야 되지만, 어쨌든 소유자의 권리가 제한되고 일반 공중의 통행로가 돼서 누구나 그 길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법령에 명확하게 명시되지 않고 또 이런 유권 해석들이 없다 보니까 지자체들은 아, 그건 민법 사안이니까 당사자들끼리 알아서 하세요라고 뒤로 빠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끼리 싸우게 되고 쓸데없는 소송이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대법원 지난 50년 동안 명확하게 사용승낙이 필요 없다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는 지자체가 적극 행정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지목이 도로이고 포장되었다면 배타적 사용 수익권이 제한된다고 볼 수 있다. 개발행위 허가에서 지목이 도로로 변경되었다면 비도시 면지역은 건축법 도로를 강제할 수 없으므로 법제처에서 유권해석 했습니다. 건축법 도로 지정이 없었더라도 그 진입로가 마을 안길 및 농로 수준이라면 선행허가에서 배타적 사용수익권이 제한됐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개발행위 허가로 개설된 통로인 경우 그 소유자가 동의하지 않으면 불허하는 지자체가 있습니다. 그러나 비도시 면적은 선행 건축허가에서 건축법 도로를 지정하지 못한 것이므로, 건축법 도로가 지정이 됐다면 문제될 게 하나도 없죠. 건축법 도로로 지정이 돼서 도로관리대장에 건축법 44조 및 45조 기준에 맞게, 45조 기준에 맞게 도로 지정해 가지고 도로대장에 올려놨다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공로이므로, 건축법에 의한 공로이므로 사용이 필요 없다고 허가청도 문제 삼지 않습니다만, 도로대장이 없거나 지정한 근거가 없으면 지자체가 살짝 빠진다는 거죠. 그런데 비도시 면적은 도로 지정을 할 수 없도록 강제 못하게 돼 있고, 그래서 도로관리대장은 당연히 없죠. 비도시 면적은. 그런데 건축법 도로가 건축법에 의해서 지정을 못한 것이므로 지금 배타적 사용수익권의 제한 여부를 검토해서, 그러니까 택지를 분양하면서 개설된 도로는 택지 분양업자가 수분양자에게 진입로를 개설해 줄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판례가, 법리가 지난 50년 동안 이어져 왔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걸 지자체가 그대로 적용하면 될 것인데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국토부도 마찬가지죠. 국토부든 행안부든 나서서 이걸 이런 경우에, 그러니까 택지 분양 대법원 판례 법리에 맞는 경우에만이라도 분명하게 허가청이 태도를 적극행정을 해주면 주민들 간의 분쟁이 거의 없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미 여기는 너비 4m 이상으로 아스콘 포장이 되고 지목이 도로로 바뀌고 개발행위 허가를 정식으로 받아서 행사가 제한될 수 있는 일반 공중의 통행로로서 공로이기 때문에 사용승낙을 요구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소유자의 권리 남용에 대한 대법원 판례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토지가 그 개설 경위를 불문하고, 그러니까 허가를 받았든 안 받았든 개설 경위를 불문하고 일반 공중의 통행에 공용되는 도로, 즉 공로가 되면 그 부지의 소유권 행사는 제약을 받게 되고, 그러니까 소유자라도 함부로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는 소유자가 수인해야만 하는 재산권의 사회적 제약에 해당한다.
따라서 공로부지의 소유자가 이를 점유 관리하는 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 공로로 제공된 도로의 철거, 점유 이전 또는 통행 금지를 청구하는 것은 법 질서상 원칙적으로 허용될 수 없는 권리남용으로 봐야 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개설이 됐던 간에 현황도로인 마을길이 있는데 그 마을길을 지자체가 유지 관리해 가지고 주민들한테 사용하라고 했다면 그 소유자는 지자체에 통행금지 또는 뭐 부당이득 반환 소송을 할 권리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지목을 도로로 바꿔서 수분양자들한테 다 사용권을 줘놓고 지금 와서 막는 것은 권리 남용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신의칙에도 당연히 어긋나는 거고요. 자, 그래서 민법 2조의 신의칙 및 권리남용에도 해당된다는 대법원 판례들이 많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권리가 허가 신청자인 나한테, 주민한테, 국민한테 있다 하더라도 일단 허가권자의 재량권에 막강하니까 한번 물어봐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다섯 번째, 허가권자의 재량권을 확인해 볼 필요가 반드시 있습니다. 건축허가, 개발행위허가, 산지전용허가 등이 복합적으로 의제된 경우 그 진입로가 사유인 현황도로인 경우와 비도시 면적의 현황도로인 경우에는 그 허가 기준이 도로 등이 미설치된 지역은 지자체 조례로 위임이 되어 있습니다. 도시계획 조례로 허가 기준이. 그래서 지자체 도시계획 조례에 위임되어 있는데 사용승낙 여부는 지자체마다 해석을 달리하고 있어서 일반 국민이 개발행위 허가를 받는데 어려움이 의외로 많습니다. 허가권자의 재량권도 막강하다고 대법원 2004 2 61 81 판례 읽어보겠습니다. 토지의 형질 변경 허가는 그 금지 요건이 불확정 개념으로 규정돼 있어. 그러니까 지금 내가 신청하려고 하는 그 지목 임야인 대지, 이걸 이제 지목이 대로 바꾸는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형질 변경 허가. 개발행위 허가는 5가지 있는데 건축 목적의 개발행위 허가는 건축허가에 붙어가고, 형질 변경 목적의 개발행위 허가는 이제 별도로 받아야 되는데, 그 형질 변경 허가는 금지 요건이 개발행위 허가로 규정돼 있어.
그 금지 요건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함에 있어서 행정청에게 재량권이 부여되어 토지의 형질 변경 행위를 수반하는 건축허가는 재량행위에 속한다. 그러니까 허가권자가 주변 토지와 부조화라든지 도시계획시설과 부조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유로 불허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재량행위는 행정청의 재량에 기한 공익판단 여지를 감안하여 법원은 독자적 결론을 도출함이 없이 당해 행위에 재량권 일탈 남용이 있는지 여부만을 심사하게 되고, 이러한 재량권의 일탈 남용 여부에 대한 심사는 사실오인, 비례평등의 원칙 등을 판단 대상으로 한다. 그러니까 이 재량은 이제 법률이 허가권자인 지자체 장한테 위임한 범위 내에서, 예를 들면 주변 토지와의 조화냐 부조화냐, 이건 사실은 추상적이잖아요. Case by case이죠. 그래서 허가권자가 한테 재량적 판단을 하라는 건데, 그게 재량권을 일탈 남용한 경우에만 되는 거고, 잘못됐다고 취소해라, 불허하면 불허 취소해라 라고 법원이 할 수 있을 뿐, 재량권 범위 내라고 판단되면 법원도 말하지 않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실을 오인했거나 비례평등 원칙, 그러나 비례 원칙은 너무 과한, 공익 달성을 위해서 사유재산권을 너무 과하게 제한했거나, 평등이라는 건 뭐 누구는 해주고 누구는 안 해주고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 비례평등 원칙에 어긋날 때만 법원이 아, 허가 그거 잘못됐다, 잘못된 허가는 취소해라 라고 할 수 있을 뿐, 재량권 범위 내에서는 법원도 허가권자의 재량권을 존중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허가권자의 재량권이 막강하므로 건축신고 및 개발행위 허가를 신청하여 토목사무실을 통해서 말입니다. 신청해서 그때 각 실과에 작게는 5개 부서, 많게는 16개 부서에가 의견을 내는데, 그때 의견, 그러니까 이게 부족하니까 뭐 보완해달라, 또는 이게 보완하지 않으면 불허하겠다, 이런 의견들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 그 보완사항을 하나씩 해결해 가는 것이 효과적인 것입니다. 도시지역과 달리 비도시지역은 허가를 넣어보지 않고 허가 가능성을 사전에 판단하는 건 어려운 겁니다. 약 아무리 전문가도 70, 80% 이상을 맞출 수 없습니다. 도시지역의 경우에는 건축허가를 넣으면 건축법은 대부분 기속행위이기 때문에 사전에 법 기준에만 맞춰서 허가를 넣으면 도시지역은 특히 주상공은 뭐 사전에 90% 이상 거의 100% 허가 여부를 판단할 수 있지만 비도시 지역은 아무리 전문가라 하더라도 70, 80% 이상 알 수도 없고 또 5개 이상의 각 부서의 의견이 취합되지 않는 한 건축과에서 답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또 이런 곳은 이제 사유에 대한 민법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건축법, 국토계획법에 의한 개발행위 허가 이런 부분은 이제 허가를 집어넣어 보면 나름 의견을 취합해 가지고 허가 불허를 판단할 수 있지만 이때에도 사유인 현황도로에 사용나이 필요하냐 안 하냐 부분은 민법이기 때문에 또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문가인 변호사들이 판단할 수밖에 없는데 기본적인 사항은 이런 거죠. 이런 현황도로는 본인이 택지 수분양자들한테 제공할 의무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곳에 통행을 막으면 민법의 불법 행위가 되고 권리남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허가권자는 우리가 건축허가나 개발행위허가에서 진입로를 만든 목적은 뭐냐? 건축허가에서는 긴급 차량의 통행로 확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접도 의무라고도 하고요. 그 접도 의무의 취지는 뭡니까? 그 건축물 이용자의 편의와 긴급시 피난 차량의 통행로 확보입니다. 불이 났을 때 국가가 119 들어가 불을 꺼줘야 할 거 아닙니까? 그 통행로가 없으면 허가 못 해주겠다 할 수 있는 권리가 국가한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개발행위 허가에서는 도로 등이 없다 보면 난개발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개발행위 허가에서 또 일정 기준의 진입로 규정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두 가지 부분에 충족될 수 있다라고 하면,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굳이 사용승낙을 받아오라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대법원에서 그런 땅은 막을 권리가 없다. 그래서 만약에 소유자가 막으면 민법의 불법행위에서 통행방해 금지 또 통행방해 한 것을 철거하라 라고 판결을 받아서 철거하면 되는 거거든요. 절차가 번거롭기는 하지만 그래서 사용승낙을 받지 않아도 되는 것을 소국행정을 통해서 사용승낙이 필요하다고 하는 지자체가 있습니다. 자, 이번 사례 정리하면 그림에서 보다시피 오른쪽에 이 신청지가 지목이 임야이고 사실상 농지죠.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게 지목이 도로이고 포장돼서 좌우에 택지를 다 분양을 했는데 보면 왼쪽에 주택도 지어져 있고 또 밑에 쪽으로 여기에는 다 안 나와 있지만 여러 집들이 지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도로는 지목이 도로라고 해서 건축법 도로는 아닙니다만 여기는 이미 일반 공중의 통행로인 겁니다. 그래서 이걸 막으면 민법에도 불법행위가 되지만 일반교통방해죄가 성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번 시간 정리하면 비도시 면지역은 건축허가나 신고에서 건축법 도로 지정이 면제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행허가에서 건축법 도로를 지정하지 못하였지만 그렇다고 하여 이미 마을 안길이 된 공로까지 사유라는 이유로 사용승낙을 요구하는 것은 소극행정인 것입니다. 지난 50여 년 동안 대법원 판례 법리는 택지를 분양하는 자는 수분양자에게 도로를 개설하여 제공할 의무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허가청도 사유이므로 관여할 수 없다라고 할 것이 아니라 이 법리를 정확히 공부하여 허가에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허가권자인 지자체 장과 허가 담당 공무원은 21세기가 되면서 지방 소멸이 심화되는 상황에서 도시인의 농촌 유입을 위해서 이런 진입로 관련 민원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노력할 필요가 있고, 발생되었을 때는 귀찮다고 뒤로 빠질 것이 아니라 적극 행정을 하는 것이 그 지자체 발전을 위한 국토의 균형 발전과 헌법 제122조의 국토 효율적 이용이라는 것을 명심해서 이런 민원이 적극 행정을 통해서 없어질 수 있도록 지자체 또 국토부, 행안부가 나서야 할 것입니다.